자, 최후의 차량까지 2열로 서서 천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때 잘못 뒤쪽으로 올라가면 뭔가 페널티가 분명히 들어가기 때문에 신중해야 되는데요.
자, 선수들.
2라운드 GT 클래스의 결승전 경기 출발했습니다.
자, 정경훈 선수 스타트 조금 늦었거든요. 하지만 자리를 잡아갑니다.
첫 번째 코너에서 문제가 없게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네.
꽤 많은 차량들이 안쪽에 있었는데 일단은 큰 문제 없이 코너를 돌고 있는데요.
네,
하지만 다음 고비인 3번 코너가 있죠. 긴 직선주로에 어제도 사고가 많이 났습니다.
그렇죠.
오한솔 선수와 정원영 선수가 순간 나란히 서 있는 모습이 있었는데 지금 생각보다 거리가 벌어지지 않은 채 이 코너에 돌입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인코스는 오한솔 선수, 서한지피의 파란색 차량이 오한솔 선수인데요. 자, 비트의 정원영 선수를 막아내고 있거든요. 자, 브레이킹
뒤쪽 락이 좀
휠 락이.
락킹이 아,
있는데요. 박석찬 선수의 락킹이 좀 있었고, 연속을 크게 밟으면서 일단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네, 지금 바깥쪽에 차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깊게 밟고라도 안으로 돌았어야 됐었어요.
그렇습니다.
그래도 지금 휠 락이 걸리는 걸 감수하고라도 어떻게든 제동을 했기 때문에 사고가 안 났습니다.
맞아요. 네.
하지만 싸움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6번의 정원영 선수와 55번 오한솔 선수의 싸움들이 이어지고 있는데 순위를 이번엔 뒤집어내지 않으면서 오한솔 선수인데 뒤쪽 좀 흔들렸습니다만 일단 코너 탈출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네, 1번 정경훈 선수는 아시다시피 터보 차량입니다.
아,
그래서 직진 가속 구간에서 굉장히 강하죠. 그래서 지금 많이 달아난 것 같은데 앞으로 코너 구간들이 이어지면은 저 간격이 좁혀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비트알앤디의 선수들이 상위권에 꽤 많이 있습니다만 오늘은 서한 GP가 이 장면을 좀 망가뜨려 놓고 있는데요. 역시 55번 오한솔 선수, 서한 GP의 55번 오한솔 선수의 그 뒤쪽을 따라잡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올라온 6번의 정원영 선수.
네, 오한솔 선수가 결국 추월 라인에 가깝게 살짝은 레코드 라인을 벗어나서 방어를 했고요. 아주 큰 위협이 아니더라도 일단 주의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 코너에서 한민관 선수가 뒤쪽으로 상대편을 좀 밀어냈군요.
네, 많이 올라왔어요.
네, 그리고 지금 6번 정원영 선수의 탈출 속도가 좋았기 때문에 3번 코너로 향하면서 충분히 추월 시도할 만한 거리죠.
강진성이 너무 밀렸네요. 저 9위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스타트하면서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강진성 선수.
네.
자, 그리고 오한솔 위험한데요.
자, 배틀 경합, 인코스,
애초에 안쪽으로 잡고 있습니다. 상대편의 추월만을 막고 있는데요.
오한솔.
55번 오한솔.
자, 바깥쪽으로 계속 밀고 들어오는데요. 06번에 정원영, 정원영.
정원영입니다.
이러면 4번 코너에서는 오히려 정원영 선수가 안쪽이기 때문에 충분히 앞으로 나설 수 있습니다.
자, 정원영 선수와 오한솔 선수의 2위 싸움. 자, 안쪽을 여전히 정원영 선수가 잡고 있는데 오한솔 선수에게 머리 하나는 더 앞서고 있습니다. 뒤쪽까지 같이 올라와요.
자, 같이 따라갑니다.
5번의 박석찬 선수가.
자,
네, 지금 같은 teammate가 앞에서 나가는 것을 따라가지고 자기도 업혀가듯이.
박석찬 선수까지 같이 넘어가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55번 오한솔이 한 번에 두 개의 순위를 잃었거든요.
자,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1번 정경원 선수, 자, 거리를 1초 안쪽 차이로 유지를 하면서 6번 정원영 선수와 5번 박석찬 선수를 핸들링하고 있는 모습이고, 이 순위는 계속 지금 현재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상위권의 top 7, top 8 정도까지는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있다가 2번 백철영 선수가 순위를 살짝 한번 바꿔주는 모습.
네.
98번 강진성이 위쪽으로 다시 한번 복귀를 했고요.
지금 이제 GT2 클래스의 경합인데 지금 떨어졌죠.
어우, 범퍼가 와, 그걸 정말 잘 피했네요. 엔트리 27번에.
정병민 선수 순간 반응이 굉장했는데요.
네. 네, 정말 빨랐는데요. 그 범퍼 떨어지는 나가는 것을 잘 피했습니다.
강민서 선수가 보시는 것처럼 이제 2위권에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뒤쪽이 완전히 좀 벌어졌군요.
네. 아, 이제 트렁크도 좀 왔다 갔다 하는데 이게 정말 운이 없으면은 이렇게 2위를 달리고 있는 상황 중에
네.
오렌지 보일기가 나죠.
선수에게 오렌지 불기가 나갈 수도 있거든요.
하필 또 4번 코너에서 딱 지나가게 되겠네요.
그래서 이런 만남이 있을 때 코너와 이렇게 겹쳤을 때가 약간 애매할 수 있는데 바깥쪽 좀 피해주는군요.
자, 네.
그런데 뒤에 오한솔과
그리고 자, 브레이킹 락이 걸리면서 박석찬!
아슬아슬했는데요.
네.
근데 안쪽을 한번 더 보고 있죠, 오한솔?
네, 그리고 그 빈틈을 또
오한솔 끝까지. 아, 그러면서 한민관 선수가 오한솔을 넘어가려는 상황인데요.
69번 한민관.
살짝 밀리면서 위쪽으로 한민관 선수입니다. 오한솔 선수가 뒤쪽 주춤주춤하고 있는 현재 상황.
아, 넘어갔어요.
자, 이런 게 배틀의 위험함이죠.
빠져나왔죠.
내가 배틀을 하면서 기회를 주고 그러면 뒤에 있던 차가 오히려 기회를 파고듭니다.
그렇죠. 한민관 선수 노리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있다가 상황이 나왔을 때 정확하게 허점을 찌르면서 오한솔을 넘어갑니다.
한민관 선수도 어제 이제 웨이트를 상당히 많이 얻게 되면서 오늘 예선단에서는 출발 자체가 좀 밑에서 출발했는데 6번에서 출발을 했었는데 여기까지 올라오면서 한민관 선수 4위까지 회복을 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노련한 69번 한민관 선수의 장면 때문에 그게 허용이 안 됐는데요.
자, 정원영, 정원영, 정원영 1위.
어려울 듯 보이는데요.
아, 백마커가 또 <laughs>
일단은 백마커 때문에 안쪽으로 들어가기는 좀 어렵고요.
그렇습니다.
자, 5번 박석찬이 3위. 오한솔이 붙기는 계속 붙고 있는데요.
네. 아, 어렵습니다. 자, 한민관 라인
그래도 지금 약간 밀렸죠.
밀렸어!
바깥쪽으로 밀렸어요.
자, 이 상황에서 위로 올라옵니다. 55번 오한솔이 결국은 69번 한민관 선수를 젖혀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다시 넘어갑니다.
다시 한번 순위를 올립니다.
자, 한민관 선수가 브레이킹 포인트를 조금 깊숙이 들어갔던 부분이 있었고요.
아, 사고가
아, 이게 지금 사고가 났네요. 비트알앤디 팀의
문제가 생겼는데요.
네.
이거 19번 김성현 선수인데,
지금 위험한 곳인데 지금 마지막 코너에 차가 멈춰 섰어요. 저건 못 움직이죠 지금.
근데 김성현 선수하고 3번 조익석 선수인데, 조익석 선수는 일단 빠져나왔는데 이거 완전 멈췄거든요, 이 코너에서.
네. 아, 지금 위험한 자리에
아, 그래도 이건 저 드라이버가 정말 잘했네요.
다행히 대단하네요. 이건 사실은 김성현 선수가 어려운 행동을 해줬습니다.
자, 자, 오한솔 라인 굉장히 좋고요. 박석찬 조금씩 조금씩 라인이 좀 벗어나는 느낌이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제 4개 코너를 더 돌면 다음 랩이 시작이 되는데 그 3개의 직선 주로가 연속으로 나오잖아요.
자, 여기 가속 구간인데 지금 GT2에 막혔어요. 박석찬. 이렇게 되면 탈출 스피드 오한솔이 높을 수가 있습니다.
GT2 클래스의 상위권이긴 합니다만 지금 상황에서 본인이 비키기도 쉽지 않거든요. 옆쪽으로 이제 빠져나왔습니다만 오한솔이 바라봤습니다. 자, 일단 나란히 한번 세우기 위해서 오한솔이 위쪽으로 쭉 속도를 올리고 있는데 일단 현재 상황에서는 안쪽으로 들어가기는 좀 요원합니다. 안쪽으로 바라봅니다. 55번 오한솔.
자, 결국은 이 상황을 잘 헤쳐나갔나 보였는데요.
오한솔이 추천했나요? 완전히 따돌릴 수 있습니까?
하지만 다시 지켜봐야죠.
오한솔.
다시 side by side로. 자, 이번에 긴 직선 코너에서는 우코너기 때문에 오한솔이 인코스입니다.
그립이 오한솔이 좋아 보여요. 가속에 미묘하게 차이가 있습니다.
자, 아슬아슬하게 버티고 있는데 이번 코너가 승부의 분수령이 될 수 있습니다. 오한솔 그리고 박석찬 선수 55번과 5번, 5번과 55번. 자, 안쪽을 잡고 있습니다.
안쪽은 오한솔.
오한솔이 안쪽을 잡고 있는데요.
자, 브레이킹 굉장히 깊숙하게 들어오는 오한솔.
잡고 일단 넘어섰습니다. 한번 버팁니다.
자, 악셀 포인트 뺏으면서 오한솔 앞으로 치고 나갑니다.
자, 이번에는 순위를 얻어냅니다. 3위로 올라오는 상황은 오한솔 선수인데요.
자, 정경훈 선수는 뭐 지금 차량이 너무 컨디션이 좋아 보이고 뭐 차량에 특별한 문제도 전혀 없어 보이고요.
그렇죠.
정말 여유롭게 자신의 차량을 잘 관리하면서 피니시 체커기 쪽으로 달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구인이 맞는지 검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준피티드의 95번 박성현 선수가 6위까지 올라오면서 일단 서한제피뿐만 아니라 준피티드도 있다고 얘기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위권 싸움.
네.
그리고 체커기가 휘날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체커기는 정경훈 선수가 가장 먼저 소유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틀 연속 비트알앤디 1, 2까지는 성공을 했고요.
그렇죠.
그리고 오한솔 선수, 55번 오한솔 선수가 시상대에서 매일 똑같은 드라이버 팀만 볼 수는 없다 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네. 네, 그걸 막아냈죠. 네.
그리고 GT2는 원상현 선수가 굉장하게 빨리
네.
네.
들어왔군요. 그래서 비트알앤디의 정경훈 선수와 정원영 선수 그리고 오한솔 선수, 다시 한번 박석찬 선수였고요. 박준서, 박성현, 강진성, 백철용, 김강두, 한민관 선수였습니다. 네, GT2 클래스의 2라운드 결과인데요. 원상현 선수 그리고 강민서 선수가 마무리를 졌고요. 정병민 선수, 박동습 선수 어제 굉장히 좋았던 두 명의 선수인데 일단은 웨이트에 대한 어려움이 있었나요? 일단 3, 4위.